국세청에서 이천이십일 년 평균 근로소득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평균 근로소득이 사천만 원이 된다고 하네요. 일 인당 평균 근로소득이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는 근로자분들의 평균 소득이 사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봉이 사천만 원이니까 월급으로는 한 삼백만 원 조금 넘게 평균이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은 굉장히 높게 이렇게 구천만 원이 넘게 나왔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평균은 모든 사람이 더해진 평균이기 때문에 상위 오십 퍼센트만 본다 그러면 한 삼천만 원이 소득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월급으로 따지면 한 이백오십만 원 되죠. 대한민국 평균 직장인들이 거주주택을 구매할 경우 삼억 정도 구매하면 이억의 대출을 일으켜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삼십 년으로 했을 때 월 상환금이 백만 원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백오십만 원을 번다고 했을 때 백만 원을 집값으로 내게 되고 나머지 백오십으로 살아가든지, 혹은 두 분이서 일하시게 된다면 이백오십만 원 두 분이 버셔서 오백만 원 중에 백만 원 정도 집값으로 나갈 수 있으면 그렇게 생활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래서 한 삼억 정도 금액으로 오는 아파트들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에서 삼십 평대에서 하락률이 제일 높은 것들을 찾아봤는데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육억에서 삼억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한 삼억 정도 내외에 있는 아파트들은 혹시 거주 관점에서도 알아놔 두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 아파트들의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초 실거래가 기준이고요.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들만 비교를 하였고요. 삼십일 평에서 삼십오 평 기준이라고 써놨는데 대부분 팔십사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국민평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락률 순위로는 칠 위인데요. 어쨌든 간에 의왕시에 있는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오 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여기 있고요. 저는 조사를 하면서 의왕이라고 하길래 굉장히 도심지와 가까울 줄 알았는데 그냥 백운 호수 근처에 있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좀 몰려 있는 곳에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호수가 가깝다는 점은 자연경관을 누리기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이렇게 일자리를 위해서는 차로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총 세대수는 오백팔십육 세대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이기 때문에 이제 삼 년, 사 년 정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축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실거래가 같은 경우는 최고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육억 칠천만 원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사십육 퍼센트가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 일 층이기 때문에 조금 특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일월 달에 거래된 것 같은 경우는 팔억대이기 때문에 요건이 조금 특수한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기 때문에 일 년 만에 육억이 감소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거래를 할 수 있는지 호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최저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 호가들은 이렇게 팔억대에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해 봤는데요. 임대사업자 뭐 매물이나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이억 팔천에도 거래된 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 최저가로는 사억 정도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사억 칠천부터 호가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요즘 형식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이 세 개이고 거실까지 해서 포베이 구조라고 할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있고 이렇게 팬트리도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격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렇게 구매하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싼 가격은 여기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다음 단지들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락률로는 육 위인데요. 안양시에 있는 호계럭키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금정역을 이용하시면 일 호선도 이용하고 사 호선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하지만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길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이 이렇게 회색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들어와 있을 걸로 보이고요. 생활을 하려면 이쪽에 가서 여기에서 생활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단지는 칠백구십사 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구십이 년이니까 지금 삼십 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식이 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실거래가는 최고가는 칠억 사천만 원에 나왔는데요. 최근에 거래는 사억 원에 거래가 돼서 삼억 오천 정도가 하락했고 총 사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 년 만에 삼억 오천이 떨어졌고 일 년 만에 사십육 퍼센트가 떨어졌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으로 지금 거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호가를 살펴보겠는데요. 낮은 가격 순으로 호가를 살펴봐도 아직은 육억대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육억 오천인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이 층이고 요 육억 구천은 십이 층이기 때문에 사억대 매물은 기대하기가 어렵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 같은 경우에도 최근 거래는 삼억 이천인데 아마도 이것도 임대사업자 매물 같은데 이억에 거래된 건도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호가는 요 최저가랑 거의 비슷하게 삼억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 침실 이렇게 세 개가 있고 화장실 두 개 있고 이렇게 거실하고 침실만 남쪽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위는 양주시에 있는 세창 리베하우스입니다. 양주시라 그러면 굉장히 멀어 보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이 지역에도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경기 북부에서 일하시는 경우에는 요런 데도 눈여겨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아파트는 여기 있고요. 여기도 신도시처럼 요렇게 아파트들이 이천 년대 초반에 들어왔기 때문에 공원도 있고 서울 접근성이 조금 멀어서 문제지만 살기는 괜찮을 거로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여기 칠 호선 연장 같은 호재도 있기 때문에 칠 호선을 통해서 노원이나 이쪽 서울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 총 세대수는 구백구십팔 세대니까요. 거의 천 세대가 되는 아파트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지금 이십 년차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는 최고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요. 최근 거래가는 일억 팔천이백, 그다음에 최저 거래가는 일억 팔천만 원, 이렇게 일억 팔천만 원도 벌써 세 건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랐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억 오천 정도는 떨어진 걸로 확인이 되고 하락률로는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여기가 최고점인데 일 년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가 하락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같은 경우는 거의 이천이십일 년 초반이나 그 전 가격도 거의 요 안에서 한 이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안 나기 때문에 거의 바닥권에 내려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의 가격을 알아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했을 때 일억 칠천오백, 일억 팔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최저 가격보다도 낮은 매물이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아무래도 저층이니까 조금 더 낮게 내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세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팔천만 원에 거래가 돼서 지금 호가도 다 팔천만 원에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가 투자로는 어떻게 괜찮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일억 정도의 갭이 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이천삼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그래서 방은 세 개이고 화장실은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까지 해서 이렇게 발코니 쪽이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 위는 화성시에 있는 안화동 마을 주공 구 단지입니다. 안화동 마을 주공 구 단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그다음 병점역까지 걸어가기에는 조금 멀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병점역을 이용해서 일 호선을 타고 이동을 할 수 있는 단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인덕원 동탄선이기 때문에 인덕원에서 동탄까지 조금 더 가기 편한 것이 생길 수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구백팔십육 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으로 이십 년이 조금 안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최고가가 오억 구천이죠. 그래서 거의 육억까지 갔던 아파트가 최근에는 삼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에 있는 금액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하게 거래가 됐기 때문에 육억에서 거의 삼억까지 떨어져서 삼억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하락률로 봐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십구 퍼센트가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이기 때문에 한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렇게 많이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승이 컸는데 굉장히 하락도 큰 걸 볼 수가 있고, 이 가격이라고 하면 한 삼억이라고 해도 이십 년도 중반 가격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의 호가를 살펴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했을 때 최저가는 삼억 천만 원, 그 다음엔 삼억 삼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일 층이기 때문에 이 최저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걸 볼 수가 있고, 여기도 저층으로 삼억 삼천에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최저 가격으로 호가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 전세 같은 경우는 최저 가격이 일억 팔천하고 일억 이천 이렇게 둘 다 있어서 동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는 걸로 보이고요. 호가로도 이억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차이는 한 일억 정도, 갭은 일억 정도 차이 나는 곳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억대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앞에 아파트랑 거의 평형이 비슷한데 방이 세 개이고 이렇게 화장실 두 개이고요. 그 다음에 거실까지 이렇게 해서 쓰리 베이라고 할 수가 있고, 여기가 보면 일 점 칠 미터가 이렇게 거실 부분은 되기 때문에 만약에 리모델링을 하실 거면 여기를 넓히시면 굉장히 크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위는 의정부시 브라운스톤 흥선입니다. 양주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 있는 의정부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여기 있고, 여기 있는 의정부 경전철을 이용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변에 이렇게 의정부 시청, 의정부 도서관도 있기 때문에 인프라를 충분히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 작은 개천이 있기 때문에 산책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멀리 있는 의정부역을 가시면 일 호선도 이용할 수 있고 앞으로 생겨날 수 있는 지티엑스도 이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육백칠십삼 세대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이기 때문에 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최고가는 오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육억에 육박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월 달에 거래된 최저가격은 삼억이고요. 다음 거래로 있는 건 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있던 요 꼭지점이고 이렇게 급격히 올랐다가 급격히 빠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만에 삼억 정도 내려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호가를 살펴보면요. 낮은 가격 순으로 호가를 가져왔을 때 최저가는 삼억 오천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 가격은 삼억 육천오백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 가격이 삼억이기 때문에 갭은 한 오천만 원 정도 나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자 물건인 것 같은데 전세가 이렇게 낮은 가격에 거래된 게 있더라고요. 일억 삼천백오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 최근 거래 중에 낮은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 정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호가 같은 경우는 이억 삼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매매가는 한 삼억 오천 호가가 나와 있고 전세가는 이억 삼천 이렇게 나와 있어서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의 갭이 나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도 방이 세 개이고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전실이 되게 크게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 그다음 발코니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여기 보면 일 점 팔칠이니까 거의 이 미터에 육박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확장을 하더라도 굉장히 넓을 것 같고, 그래도 여기 작은 방 쪽은 조금 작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냉장고 놓는 데가 외부에 있어서 이런 점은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여기 놓으셔도 되겠지만 좀 좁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위는 화성시에 있는 병점 센트럴 허브시티입니다. 이 허브시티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아파트이고요. 굉장히 역하고 가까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점역을 이용해서 어디든지 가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천사백구십구 세대니까 천오백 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이기 때문에 이십 년 정도 돼가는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최고가는 육억 삼천오백만 원인데요. 최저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억보다 더 내려온 걸 볼 수가 있고, 마이너스로 하더라도 오십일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넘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가는 이십일 년 구월 달에 나와 있는데 단 일 년 사 개월 만에 삼억 넘게 하락한 걸 보여주고 있어서 가파르게 상승했다가 조금 정체가 있다가 또 가파르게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체기가 있었다는 것도 조금 신기한 면이긴 합니다. 이 아파트 낮은 가격 순으로 호가를 살펴보면 삼억 삼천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억 삼천인 매물은 이 층이기 때문에 여기 탑층인 거랑 그래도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고, 최저 가격하고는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전세 최저 가격이 굉장히 이렇게 벌어져 있어서 일억 오천에도 있고 이억 삼천에도 있습니다. 아마도 일억 오천은 임대사업자 매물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저가로는 일억 팔천, 이억 이천 이렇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갭은 한 일억 정도 나고 전세는 이억 정도면 충분히 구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방 세 개이고요. 화장실은 두 개. 여기가 제일 발코니가 넓더라고요. 요 두 개 더해보면 거의 이 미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미터가 되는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요 공간만 넓히셔도 거실이 엄청 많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관도 굉장히 길게 있어서 요 공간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주방은 조금 작은데 그래서 아마도 냉장고는 여기 놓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 위도 화성시에 있는 병점 에듀포레입니다. 그래서 방금 보신 아파트는 여기 있었는데 에듀포레 같은 경우는 그 옆쪽에 있는 아파트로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병점역까지 걸어가면 크게 무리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오억 오천만 원이었는데 최근 거래는 이억 육천에 나와 있고요. 최저 거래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최근 거래는 이 층이니까 조금 저렴하게 나왔나 싶은데 이렇게 사 층도 이억 오천에 거래가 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 년 사 개월 만에 삼억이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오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하락하면 구매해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쭉 올랐다가 쭉 내려왔는데 지금 반영이 안 된 이억 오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천 년도 초반 가격이나 아니면 이때 이천십팔 년도에 살짝 비쌌던 가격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억부터 이억 오천 가격이면 거의 이천십팔 년, 이십 년 요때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내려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호가를 살펴보면요. 낮은 가격 순으로 했을 때 삼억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억 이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최저가는 이억 오천만 원이었는데 한 오천만 원 차이는 아직 나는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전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격대가 다양해서 이억부터 일억 삼천이백삼십만 원. 아마도 요거는 임대사업을 내신 분들의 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호가는 이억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세 같은 경우는 이 최저 가격이랑 오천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요 가격을 이억 오천에 살 수 있으면 오천만 원이면 충분히 갭 투자도 가능하고, 전세를 거주하실 바에는 오천만 원 정도 더 쓰셔서 매매를 하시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이 세 개, 화장실은 두 개이고요. 창이 이렇게 세 개 있는 쓰리 베이 구조라고 할 수 있고, 여기 발코니 넓은 쪽은 일 점 칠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광폭 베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아파트들 육억에서 삼억 정도로 내려온 아파트들이 많았는데요. 처음 보여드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굉장히 높았고 지금 매물 가격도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요 뒤에 보여드린 것들은 최저가랑 매물 가격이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거의 바닥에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전세 매물과 최저가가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 요런 매물 같은 경우는 혹시 전세를 거주하려고 생각을 하시면 혹시 매매는 어떨까 고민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오천만 원 정도 차이면은 내 집에서 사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이런 아파트들 알아봤습니다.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